몸은요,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에게 백 퍼센트 에너지 없이 돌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삼십육 년 동안 제가 먹은 음식과 운동과 하는 행동이 내 몸에 어떻게 반응한지를 연구했고요. 그리고 삼천 명 이상 분들에게 그거를 토대로 해서 식단도 건강도 병도 고쳐준 바디 해커 아놀드홍입니다. 일단은 보면은 예전보다 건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백 세 시대가 도래하면서 말년에 요양병원이나 병원에 평생 힘들게 모은 돈을 갖다 주기 싫으신 분들이 많아졌고요. 그 멋진 몸을 원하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내 힘으로 깡통을 딸 수 있고 내가 어디를 갈 수 있고 계단을 오를 수 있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의 건강을 원하시고요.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면 뭐 대부분이요, 육십, 칠십, 팔십 대니까 당뇨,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시고 한 가지씩은 어떤 약을 꼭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을 끊고 싶고 그리고 좀 더 체력을 늘리고 싶은 걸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의사도 아니고 뭐 교수도 아니고 특별한 게 없어요. 저는 제가 삼십육 년 동안 제 몸을 유지하고 먹어보고 자보고 운동해보고 중에서 가장 그들에게 도움될 만한 거를 딱 골라서 해주는데 아놀드홍 오 대 수칙이라는 걸 하게 해드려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잠, 수면 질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근데 보면 수면 질이 안 좋은 이유가 자기 전까지 티비를 많이 본다든지 물 대신 막 커피나 뭐 숭늉, 그 다음에 뭐 식혜, 막 이런 물 종류, 두유, 우유 이런 걸 많이 드시는데 물을 그렇게 또 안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물도 억지로 드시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음식도 보면 그분들은 소화 안 된다고 뭐 국수라든지 면이라든지 빵이라든지 떡을 드시는데 이왕이면은 고기랑 채소 종류 많이 드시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운동을 그렇게 안 하시려고 하는데 제일 하기 싫으면 하루에 만보라도 걸어라. 그리고 근력 운동을 꼭 하라고 해드리고, 그 다음에 비타민 이런 거 너무 다양하게 드시는데 아무 때나 드시지 마시고 꼭 필요할 때, 뭐 아침에 일어났는데 컨디션이 좀 안 좋거나 아니면 뭐 근육통이 심하거나 이런 날만 의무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게 먹게 하는 이런 아놀드홍 오 대 수칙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요, 당뇨 고혈압 약을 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특히 진짜 저는 류마티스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을 의외로 많이 봤거든요. 정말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여러분 손가락 발가락만 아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눈 언저리, 광대뼈, 막 온마디가 아픈데 그게 염증 만성염증 때문에 생기는 게 류마티스 관절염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 힘들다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고친 분도 계시고, 그리고 암이 있으신 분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어, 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육 개월 후에 보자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저랑 아놀드홍 오 대 수칙 지키면서 운동해보고 식이 좀 바꿔보자 했는데, 놀랍게 육 개월 후에 갔는데 암이 정말 거의 사라진 분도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 진짜 우리가 좋은 거 먹고 운동하고 잠 잘 자고 그러면 모든 질병에서 해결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분 많이 먹고 좋은 거 많이 먹으면 건강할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 몸이라는 게 한계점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음식을 많이 먹으면 덜 소화되고, 덜 소화됐다는 건 소화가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찌꺼기가 많이 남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옛날 집 우리가 이사 가면요 여러분 깨끗이 한번 청소하잖아요. 우리 리모델링하고 인테리어하고 재건축하듯이 저는 간헐적 단식은요, 내가 오십 년 육십 년 살았다면 몸을 한번 깨끗이 대청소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청소한 거를 깨끗이 유지하려면 짐을 많이 넣으면 또 쌓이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두 끼 정도만 비워두고 먹어주면 몸은 오히려 더 젊어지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단식을 하게 되면서 나쁜 걸 적게 먹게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금식을 하고 나면 보양식을 먹듯이 우리는 금식을 하고 나면 더 좋은 걸 채워서 내 몸을 깨끗이 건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 하셔도요 도움 됩니다. 여러분 꼭 하세요. 그러면 남은 삶을 좀 더 젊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요, 제가 간헐적 단식하고 나서 젊어졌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듣고요. 저 여러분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약도 자주 먹었고, 그 활명수하고 밥 먹고 나면 소화제도 엄청 많이 먹었고요. 감기도 자주 걸렸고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제가 십 년 동안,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 하기 전에 십 년 동안 한의원을 무려 천칠백 회를 갔습니다. 여러분, 운동을 하고 몸은 크지만 아픈 데가 너무 많았는데요. 저 십 년 동안 감기약 딱 한 번 먹어봤고요. 진통제 딱 한 번 먹어봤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나이가 제가 마흔네 살에서 오십사 세가 됐는데 십 년 동안 이렇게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거, 그거 다 간헐적 단식 덕 아닐까요? 그리고 저탄고지는요, 말 그대로 지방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클린푸드에 지방이 섞여 있는 걸 많이 먹는 거거든요. 오해하지 마세요. 버터 많이 먹고 기름진 거 마시고 이게 아닌 지방이 충분히 들어있는 어류라든지 육류를 먹고 채소를 많이 먹는 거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탄수화물인 면, 빵, 떡, 과자 같은 단순 탄수화물 줄이는 게 저탄고지예요. 지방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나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게 저탄고지입니다. 꼭 해보십시오. 여러분 젊어지고 예뻐지고 건강해지실 겁니다.
여러분, 내가 돈이 없어서 못 먹으면 얼마나 슬퍼요. 그리고 먹고 싶은데 먹을 게 없어서 못 먹는다면. 근데 먹을 게 버젓이 있는데 안 먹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달라요. 못 먹는 거하고 안 먹는 거. 안 먹는 건 내가 먹을 수 있는데 내 건강을 위해서 한 끼 정도 공복을 즐기겠어. 꼬르륵 소리를 듣겠어. 다르다고요. 여러분, 굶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더 예뻐지고 건강하고 젊어지기 위해서 참는 겁니다. 참아보세요. 그거 한번 못 참는다고요? 그러면 가끔 하루 퐁당퐁당이라도 참아보십시오. 그러면 의외로 그 공복이 굉장히 기분 좋음을 느낄 겁니다. 전 아직도 공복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헐적 단식 후에 아무거나 배부르게 먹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저는요, 간헐적 단식을 하고 나서 더 좋은 걸 챙겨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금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몸을 굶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굶겼을 때 나쁜 게 들어오면 더 얘가 힘들다고 생각을 했고요. 오히려 우리가 보양식이라는 걸 왜 해요? 뜨거운 여름을 지낼 때 지친 몸에 좋은 걸 주듯이 금식을 하고 내 몸을 깨끗이 청소한 내 몸한테 좋은 음식을 줘서 에너지를 더 보충시켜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간헐적 단식은 내 몸을 알아가고 내 몸을 깨끗게 하고 내 몸에게 보충해주는 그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처음부터요, 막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스무 시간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매일 저녁에 열 시에 음식을 먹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여섯 시에 또 음식을 먹은 분들은 갑자기 시간이 늘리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녁을 먹은 후에 야식을 드신 분들은 야식을 끊고요. 만일에 난 야식을 안 먹고는 살 수가 없어. 그러면 야식을 드셨다면 아침을 건너뛰고 점심을 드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하시고 처음부터 시간을 너무 많이 늘리지 마시고 처음엔 그런 식으로 하시다가 한 시간 늘리고 한 시간 늘리고 한 시간 늘리다 보면 여러분 충분히 열여섯 시간 정도는 단식할 수 있고요. 하루에 여덟 시간만 먹어도 건강하고 이쁘게 남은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전 이렇게 생각해요. 차는요, 오래되면 기름을 많이 먹는데 왜 사람은 똑같이 먹어도 나이 들면 살이 찔까? 여러분 꼭 그거 아셔야 돼요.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세포가 몇십 조 개래요. 그러면 그 세포 하나하나가 쓰는 에너지가 있는데 노화가 뭔데요? 여러분 피부가 왜 쭈글쭈글해지는데요? 피부 세포가 노화돼서. 근육량이 왜 주는데요? 근육 세포가 줄어들어서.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먹어도 에너지를 쓰는 애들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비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즘 엠지 아이들은 저축을 못 한대요. 왜? 놀러 다녀야 되고 골프 쳐야 되고 하니까.
근데 나이가 들면 활동량이 <laughs> 줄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젊었을 때는 돈을 번 대로 다 썼는데 나이가 드니까 체력이 안 돼서 움직임이 적어지는데 돈은 똑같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저축하겠죠. 그래서 나이살이 느는 거예요. 근데 아놀드홍은요, 오십사 세인데 나이살이 없잖아요. 왜? 활동하니까. 그래서 똑같이 먹는다면 나이 들수록 더 많이 움직여야 돼요. 걷기라도. 걷기 잘하시면 이런 식으로 활동량을 늘리세요. 나이살은 존재합니다. 나이살이 찐다는 건 당신은 나이가 드신 겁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걸 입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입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돈이 생기면 다시 그 옷을 사고 싶겠죠. 내가 식욕이 있는데 억지로 계속 참아버리면, 막 배가 고픈데 막 먹방을 보면서 아 먹고 싶어 이러면 언젠가는 다시 먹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식량을 갑자기 줄여버리면 우리 몸이 초절정 모드로 돌아가요. 아이엠에프 때 저도 겪어봐서 아는데, 애한테 들어갈 돈, 예를 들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옷을 한 벌씩 사줬다면 작년에 입던 옷을 입히고 이랬잖아요. 왜? 돈이 적으니까 어떻게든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음식량을 갑자기 너무 많이 줄여버리면은 우리 몸에서 겨우 생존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유지할 수가 없죠. 왜? 오래 못 버팁니다. 그래서 적당한 음식량을 먹으면서 활동량을 늘려서 살을 빼면 요요가 안 오는 거고요. 음식으로 먹으면 체중이 빠지는데 지방은 안 빠지고요. 정말 만들기 힘든 근육만 다 빠져요. 근데 놀랍게요, 그렇게 살을 빼고 나서 근육을 만들려고 하면 다시는 그 근육은 안 만들어져요. 근육세포가 다 죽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초절정 다이어트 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당장 말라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미래를 싸그리 날려버립니다. 인슐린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이 세포까지 전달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인슐린이고요. 우리가 먹은 음식이 세포까지 전달되지 않으면 우리는 생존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인슐린이라는 게 혈당이 올라올 때 나오는데, 너무 음식을 자주 먹거나 고혈당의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면 인슐린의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이 기능이 너무 과하게 무너지면 망가지고, 인슐린이 안 나왔어도 문제지만 너무 많이 나오면 세포까지 전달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비만인 분들 보면 대부분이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고 있는데, 인슐린이 나오지만 인슐린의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세포까지 음식이 들어와야지 세포에서 나 다 먹었어요 하면 배부름을 느끼는데, 세포까지 음식이 안 들어오면 혈당은 높은 상태에서 세포까지 음식이 전달되지 않으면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가 고파서 많은 양을 먹게 되고, 그게 혈액 속에 계속 떠다니다 보니까 혈관도 망가지게 되고 이런 고혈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량을 줄여주고 간헐적 단식을 해주고 좋은 음식으로 바꿔주면 인슐린이 다시 정상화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슐린 민감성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아셔야 된다고요. 너무 탄수화물 위주로 먹고 자주 먹으면 몸이 망가지고 살이 찐다는 거 꼭 아세요. 혈당을 빨리 올리는 면, 떡, 빵, 음료. 저는 음료수는 절대 안 먹고요. 빵은 정말 가끔 먹고요. 떡도 명절 때 한 번 정도 먹고요. 밀가루는 아예 안 먹습니다. 어, 어제 되게 웃겼는데요. 아내가 짜장을 만들어줬는데 짜장에다가 양파하고 양배추하고 고기만 넣어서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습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라면 안 먹을 거고요. 짜장면 안 먹을 거고요. 짬뽕은 안 먹을 겁니다. 왜? 그거 말고도 먹을 게 많으니까. 그래서 밀가루 조심하시고 단순 탄수화물 조심하십시오. 저한테 가장 불행한 건요, 맛있는 걸 못 먹는 게 아니라 병원에 누워있는 거고 아픈 겁니다. 여러분 아파 보셨나요? 심하게? 그때 병원에 누워있으면 짜장면이 먹고 싶을까요? 아, 아파, 빨리 낫고 싶을까요? 여러분이 진짜 안 아파 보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파 보면 그 고통을 알듯이 맛있는 거 좋죠. 하지만 그 맛있는 게 내 몸에 독이라면 여러분 그걸 독이라고 알고 있는데도 계속 먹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맛있는 음식은 내 몸에 일도 도움이 안 됩니다. 맛이 없을수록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기꾼들이 어떻게 다가오는데요? 여러분한테 아주 멋진 모습으로 다가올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떤 잔소리도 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랑 오래 있으면 당신의 삶이 좋지 않듯이 여러분 맛있는 음식 먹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을게요. 그냥 가끔, 정말 가끔 행복하게 먹으십시오. 내가 먹을 때 참아주고 정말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건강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맛에 여러분의 건강을 팔지 마십시오. 아, 일단 많이 먹는 게 좋은 <laughs> 게 아니라는 거 느꼈고, 여러분 왜 음식 많이 먹고 소화 안 돼서 답답해 본 적 느낀 적 없어요? 근데 그거 또 지나가면 또 바보같이 먹잖아요. 저는 속이 살짝 비어있는 상태가 굉장히 기분이 좋다는 걸 느꼈고요. 그리고 정말 저는 이십 대 중반에 엄청난 두통 때문에 일일구에 실려가서 전 뇌 종양인 줄 알았는데 그때 울고 있는 아내랑 돌잡이 아들을 보고 좀 느꼈습니다. 아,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내 가족의 건강도 내 가족의 삶도 챙길 수 없다는 걸 느꼈고요. 아파 보니까 아, 먹는 행복보다 안 아프고 내가 활동할 수 있는 게 훨씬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빵떡 과자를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다는 건 여러분의 남은 삶의 많은 시간을 병원에서 보내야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받은 행복만큼 잃을 행복도 많다는 걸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가끔 가족끼리 모이면 어, 예를 들어서 어제도 치킨이 있었는데 한쪽은 먹습니다. 저는 치킨으로 배를 부르는 게 아니라 치킨의 맛을 느끼고 싶었고요. 케이크를 먹을 때도 한쪽은 먹습니다. 왜? 맛을 즐기고 싶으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가족들하고 다이어트 할 때는요 도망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삼십육 년 정도 하다 보니까 노하우라는 게 생겨서, 예를 들어서 갑자기 밥 먹자고 않잖아요. 여보 이번 주에 밥 같이 먹을래? 그러면 미리 그 전에 좀 더 클린한 거 먹어두고 내 몸을 깨끗하게 해준 다음에 가서 먹습니다. 여러분, 고수는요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먹기 때문에 그런 거지 가끔 먹는 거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 제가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한번 열어봤는데요. 일단 냉동실에 목살이 얼려져 있고요, 우삼겹이 얼려져 있고요, 삼겹살이 얼려져 있고요, 연어 머리가 올려져 있고요. 그리고 냉장실에는 계란이 두 판이 있었고요, 파프리카, 오이, 그 다음에 브로콜리, 그 다음에 양파, 간식으로 먹는 아몬드, 견과류가 쭉 있었습니다. 어저께 아들이 시켜 먹은 치킨집에서 온 콜라도 있었는데요. 콜라는 안 먹었고요. 저는 그렇게 직접 장을 봐서 채워놓고 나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오늘도 방송 끝나고 와서 그걸 먹을 겁니다. 저탄고지는 말 그대로 지방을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탄입니다. 탄수화물을 여러분이 먹던 양에서 줄여가는 과정을 그만큼을 지방과 단백질로 바꿔가는 과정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저탄고지는 먼저 나오는 저탄, 보통 기본적으로 하루 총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정도 채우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거를 이왕이면 채소나 통곡물로 채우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을 팔십 퍼센트로 먹되 살코기와 지방이 충분히 붙어있는 고기로 선택하시고, 탄수화물은 쌈채소나 아니면은 채소 종류로 하시면 아주 기막힌 비율이 되고요. 그래서 이사사 아니면 사사이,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저탄고지가 되겠습니다. 지방을 충분히 먹기 때문에 포만감이 있고요. 그리고 지방이 충분하면 내 몸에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되기 때문에 동안도 되고요. 몸이 되게 젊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저도 예전에 보디빌더 할 때는 지방량을 최대한 적게 먹었을 때 근육통도 심했고 몸이 많이 아팠는데, 오히려 지방을 충분히 먹으니까 수면도 잘 되고요. 멜라토닌 호르몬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잘 나와서 포만감도 빨리 느끼고 모든 면이 좋았어요. 제가 만일에 지방을 많이 먹어서 살이 찌고 몸이 안 좋으면 굳이 제가 먹겠습니까? 내 돈 주고 사 먹는 건데. 근데 내가 이 식단을 오래 제가 지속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좋으니까. 저는 아마 이 방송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나와도 저탄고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왜? 좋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저탄고지하면 뭐 올리브유 사고 뭐 라드유 사고 뭐 천연 버터 사고 그러는데, 일단 내가 탄수화물 얼마나 먹는지를 한번 적어보거나 사진으로 찍어보고 일단 탄수화물 양을 줄이는 것부터 해보십시오. 대부분 일반인들이 보니까 탄수화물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먹더라고요. 그러면 일주일에 십 퍼센트씩만 줄여보시고, 그리고 나서 줄인 만큼의 포만감을 삼겹살이나 족발이나 보쌈이나 연어나 이런 지방이 풍성하게 든 육류 종류로 바꿔보십시오. 탄수화물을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 여러분, 지방을 많이 먹는 게 먼저는 아니에요. 밀가루, 떡, 빵, 면, 과자 이런 거죠. 왜냐하면 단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혈당을 올리고요. 혈당을 올리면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고요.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 모든 몸에 염증이 생기고요. 이런 악순환 고리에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단순 탄수화물부터 줄이고요. 내가 탄수화물은 끊을 수 없다 그러면 그거를 통곡물이나 현미나 백미나 보리나 이런 걸로 바꿔주시는 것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술에 배 안 불러요. 일단은 가공탄수화물, 정제탄수화물 줄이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바꿨으면 그 다음부터 탄수화물 양을 줄여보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어, 미국에서 저지방 정책을 피고 나서 고도비만 인구는 훨씬 많아졌고요. 지금 여러분 예전보다 비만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들이 지방을 많이 먹어서 비만이 됐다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그들은 단순 탄수화물과 정제 탄수화물 때문에 비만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 필요 이상의 탄수화물과 단백질은요, 지방의 형태로 저장이 돼요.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도 지방으로 저장이 된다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 여러분, 영상 몇 개만 찾아보고 논문 몇 개 찾아보면 알아요. 오히려 지방을 먹으면 지방으로 덜 변환된다니까요. 근데 왜 우리는 이렇게 억울하게 지방을 먹으면 살이 찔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여러분 눈앞에 있는 아놀드홍이 살쪄 보이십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지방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먹는다니까요. 가끔 올리브유를 수저로 이렇게 떠먹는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제가 안 좋은 걸 왜 하겠습니까, 여러분? 지방 먹어도 살 더 찝니다. 오히려 여러분 물로 된 음료, 면, 떡빵 줄이세요. 그러면 여러분 살 빠지시고 건강해지실 겁니다. 어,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지방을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우리 몸이 지방을 쓸 수 없는 몸 상태에서 지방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오히려 그게 역효과를 일으켜요. 그래서 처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하루 총 먹는 칼로리를 계산한 다음에 탄수화물을 줄이는 만큼 지방을 조금씩 늘려주시고, 예를 들어서 속이 너무 거북하고 부대끼면은 다시 조금씩 유지하다가 나만에 맞게 비율을 맞춰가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한 번도 지방을 써보지 않은 몸이 어떻게 지방을 바로 써요? 오히려 역효과가 되니까 우리는요, 죽을 때까지 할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탄수화물 오 퍼센트 줄였으니까 그럼 지방을 오 퍼센트 늘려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줄인 만큼 늘리고 유지해보다가 또 줄인 만큼 늘리고 유지하면서 이렇게 좀 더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요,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어떤 음식을 싫어하는지를 보고, 싫어하는 것 중에 몸에 좋은 게 있으면 옮기고, 좋아하는 것 중에 몸에 나쁜 걸 있으면 걸 정리하고요. 오늘 일단 냉장고를 한번 열어보셔서 제가 방송 전에 말했던 뭐 음료, 빵, 떡, 과자 있으면 다 모아서 버리세요. 왜냐면 나중에 먹어야지 하면 그거 또 먹게 되니까 일단 버리시고요. 그리고 직접 장에 가서 채소부터 고기까지 한번 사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직접 내가 냉장고를 채우고 보면서 식습관이 바뀌거든요. 중요한 건요, 몸을 만드는 건 인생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냉장고를 먼저 비우고 그 다음에 좋은 걸 채우는 과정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자연에 존재하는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시면 어느 순간 내 몸이 그걸 끌어당기게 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의 몸은 정말 건강하게 예쁘게 살 수 있을 겁니다. 받아들인다는 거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이걸 삶이라 생각하지 않고 어떤 이벤트라 생각하면 또 그 이벤트를 찾아서 헤매게 되잖아요. 저는 죽을 때까지 간단 키토 할 거거든요. 그리고 간단 키토가 저에게 준 게 너무너무 많고 갈수록 더욱더욱 풍성해지는 느낌이 드는 게, 아놀드의 몸은 언제나 비슷한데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사람들의 칭찬의 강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명예 언제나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고 인기도 마찬가지인데, 몸은요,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에게 백 퍼센트 애누리 없이 돌려줍니다. 그래서 내 삶을 건강적으로 바르게만 정리하면 여러분이 앞으로 삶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울 겁니다. 그래서 삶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이거를 아 이거 계속 먹어야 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이걸 먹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십시오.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되는 겁니다. 저는 잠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청소를 하고 좋은 걸 만들어내기 때문에 잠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 잠을 안 자면 죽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나라에 아주 힘든 시절에 고문할 때 최고로 했던 게 잠을 재우지 않는 거거든요. 잠을 자지 못하면 우리 몸은 완전히 망가집니다. 여러분, 잠은 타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지켜야 되는 겁니다. 잠 잘 자세요.
살아보면요, 저도 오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살아보니까 이래저래 많은 일이 있었는데, 어, 나름 잘 나가던 백억 매출의 센터 씨이오도 해봤고 티비 틀면 나오는 여러 가지 방송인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요. 저희가 가장 힘들었던 적은 아팠던 적 같아요. 그래서 디스크 파열되고 역류성 식도염에 미란성 위염에 뭐 엄청난 만성 두통에 이런 거 시달렸었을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다는 게 잃어보지 않으면 그 건강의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우리 꼭 아놀드홍 오 대 수칙 잘 지키고 간단키토 해보면서 건강하게 남은 삶 저랑 여러분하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챙기세요. 사랑합니다.